안녕하십니까. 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집적회로, 논리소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다이오드의 작동 원리인데요. 다이오드가 그럼 뭔지 알아야 되겠죠. 어, 다이오드는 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는 규소의 알루미늄을 도핑한 것이고, N형 반도체는 규소의, 그렇죠, 인을 도핑한 겁니다. 그러면 어, P형 반도체에서 뭐가 생깁니까? 양공. 그 다음에 N형 반도체에서는 전자가 생기죠. 과잉전자. 근데 이거를 갖다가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 서로 붙여요. 예. 붙이면, 이걸 붙이게 되면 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내부에 있던 전자와 양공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붙여 만드는 것이 뭐다? 다이오드다. 그래서 P형 반도체에서는 양공이, 그 다음에 N형 반도체에서는 전자가 전하의 운반자다. 전하의 운반자다. 여러분들 전하에 대한 걸 잘 이해를 못해서 선생님이 괄호 안에 한번 묶어봤습니다. 물체가 가진 전기의 양을 전하라고 한다. 그래서 어, 다이오드 안에 이제 있는 전자와 양공의 분포를 한번 어, 그림을 선생님이 하나 실었는데요. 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붙인 거죠. 그 P형 반도체 요, 어, 양공이죠, 양공. 예, 양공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N형 반도체는 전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다이오드다. 어, 다이오드에서는 아, 순방향 바이어스, 역방향 바이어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어, 순방향 바이어스가 뭐냐? 바이어스는 이 전압과 아, 비슷한 말이다. 이렇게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방향 전압. 이게 무슨 말이냐? P형 반도체 부분에다가 플러스극, 예, 플러스극, 그 다음에 N형 반도체 부분에다가 마이너스극을 걸어주면 양공과 전자가 모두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의 접합 경계면을 쉽게 통과하여 이들 두 종류의 흐름을 합한 많은 전류가 흐르는 것. 이걸 뭐라고 한다? 순방향 바이어스라고 합니다. 어, 그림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그림인데요. 자, 다이오드의 원리라고 되어 있죠. 순방향 바이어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지 않습니까? 이걸 두 개를 붙였어요. 다이오드죠. 다이오드. 그래서 P형 반도체 양공이, 그 다음에 N형 반도체 전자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저, 어, 어떻게 했죠? 어, 전압, 전압을 걸어줬죠. 전압. 긴 게 뭡니까? 플러스 극이고, 어, 요 짧은 게 마이너스 극이죠. 전류는 어떻게 흘러요? 전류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겠죠. 예. 어, 전자 이동은요. 어, 전류의 흐름과 전자 이동은 반대 방향입니다. 전자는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을 해요. 그럼 여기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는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가 플러스 극이니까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잖아요. 음전하를 띠니까 어디로 가요? 그렇죠. 어, 플러스 쪽으로. 플러스 양극 쪽으로 요렇게 왼쪽에서 전자는 오른쪽으로 요 노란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할 것이고, 양공은요. 양공은 플러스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음극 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파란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예, 원래 전류의 흐름 방향과 이 전자와 양공의 흐름 방향이 맞아 들어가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예, 전류가 잘 흐른다. 그런데 역방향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역방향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여기가 이제 플러스예요. 이제 여기 어, 플러스 마이너스 위치를 바꿔놨죠? 그러면 플러스가 여기고 마이너스가 여기예요. 그럼 플러스 쪽으로 전자가 이렇게 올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쪽으로는 양공이 이렇게 몰리겠죠. 그러니까 중간에 어떻게 돼요? 어, 중간에는 양공도 전자도 없는 아주 이렇게 결핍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공간에서 이제 어, 전기장이 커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어, 전류가 안 흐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역방향 바이어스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어, 여기 어, 학습지에 어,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따로 쓰지 않겠습니다. 요걸 이해한 다음에 그림을 보시고 요거를 모두 만들라고 얘기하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 다이오드와 생활. 어, 다이오드는 이제 어댑터가 있고요. 어댑터는 여러분들 휴대전화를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휴대전화 충전할 때 어떻게 합니까? 어댑터 사용하죠. 예, 근데 이제 콘센트에서 나오는 전류는 교류예요, 교류. 예, 교류 전류가 나오고, 우리가 휴대폰에서 사용하는 거는 플러스극, 마이너스극이 있는 직류 전류입니다. 그래서 요걸 바꿔주는 거죠. 요걸 누가 바꿔준다? 어댑터. 뭐가? 다이오드가. 다이오드가 들어있어요. 근데 건파작용은 있는데 이제 사람이 들을 수 없는 고주파, 아, 주파수가 진동수가 높은 거죠. 근데 이거를 못 들어요. 근데 이 다이오드를 이용하면, 다이오드를 이용하면 어, 사람이 들을 수 있는 저주파, 그러니까 진동수가 이만 헤르츠 이하의 예, 성분을 검출해내죠. 그래서 들을 수 있는 어, 소리를 어, 성분을 검출해낼 수 있다. 이걸 건파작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트랜지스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지스터는, 다이오드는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 두 개를 붙인 거죠. 어, 트랜지스터는 이거를 세 개를 붙여버려요. 그래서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어떻게 붙이냐면 P형, N형, P형으로 붙이든지 N형, P형, N형으로 붙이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삼 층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각각 다른 전압을 걸어주어 이들 경계면 사이에 흐르는 양공과 전자를 조절할 수 있는 만든 것을 뭐라고 한다? 트랜지스터라고 한다. 어, 트랜지스터의 이제 를 구조를 보게 되면은 어, 세, 세 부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트랜지스터의 중앙에 좁은 영역을 어, 베이스라고 합니다. 베이스, B, 베이스, 베이스라고 하고, 어, 베이스와 순방향 바이어스를 걸어주는 영역을 어, 이미터라고 합니다. 이미터, 이미터. 그 다음에 역방향 바이어스를 걸어 이미터에서 방출된 전하를 모은다. 모으기 때문에 컬렉터라고 합니다. 컬렉터. 그림을 한번 볼까요? 어, 교과서 이백이십육 페이지에 자 있는 그림입니다. 여기 어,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 P형 반도체 붙인 거고요. N P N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래서 어, 피엔피형 트랜지스터, 뭐 엔피엔형 트랜지스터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이미터고, 그다음에 여기 베이스 가운데 부분 좁은 여기 베이스는 컬렉터, 그다음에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트랜지스터를 만들어요. 그래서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에는 뭐 스위치 작용과 어, 증폭 작용을 하는데요. 먼저 여기 스위치 작용 한번 볼까요? 에, 스위치 작용인데 피엔피죠. 그럼 전류가 이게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지 않습니까? 그럼 전류가 이렇게 흐르겠죠. 그래서 P에서 N으로는 어떻게 돼요? 예, 전류가 잘 흐르겠죠. 여기 있는 N형 반도체는 전자가 이쪽으로, 여기 있는 양공은 이쪽으로. 그래서 전류가 흐르겠지만 여기는 역방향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전류가 흐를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시계 방향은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그런데 요 사이에다가 어, 전원을 하나, 선을 하나 연결해서 추가로 전원 하나를 만들어줬, 만들어줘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플러스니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가 잘 흐르겠죠. 순방향 바이어스, 바, 바이어스입니다. 근데 여, 여기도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도 이쪽으로 반시계 방향 전류가 잘 흐르겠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스위치, 스위치 작용을 이렇게 트랜지스터를 이용해서 스위치 작용을 할 수 있고요. 또, 어, 증폭 작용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세하게 작은 전류를 이렇게 크게, 예, 그래서 마이크에 들어가는 소리가 작잖아요. 근데 이걸 크게, 예, 예, 할 수 있는, 어, 이, 이 트랜지스터 이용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요거는 모두먼들하고 한번 어떻게 해서 이렇게 증폭이 가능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모두먼들하고 얘기해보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학습지에 나와 있는 트랜지스터 작용하고 집적 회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죠. 논리소자는 어, 한번 여러분들이 모두먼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딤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